최근 서울 등 수도권에서 러브버그가 갑작스럽게 대량 출몰하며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주요 등산로인 계양산 정상에서도 곤충떼에 시야가 가려지는 등 야외 활동에 어려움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현장 목소리가 이어집니다. 러브버그는 꽃가루 수분에 도움을 주는 이로운 곤충이라는 의견도 있지만 실제로는 두 마리가 붙어 다니며 불쾌감을 유발하고 차량, 건물, 시민 일상에 다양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민들 상당수는 대량 발생 시 해충으로 인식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러브버그가 급증하면서 방충용품, 살충용품에 대한 수요도 덩달아 폭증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에는 각종 방제용품을 구입하는 시민들로 북적이고 있다는 현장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러브버그는 질병을 옮기지 않는 데다 현행 법령상 직접적인 관리 대상에서 빠져 있습니다. 따라서 자치구별로도 모기 등 위생 해충에만 집중할 뿐 러브버그에 대한 공식 대응책은 미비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지자체는 화학 방역 대신 광원 유인 포집기 설치 등 친환경적인 관리 방안을 실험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그룹은 기존 해충 관리 체계 외에 유행성 도시 해충이라는 새로운 관리 기준 도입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무더운 여름철 도심을 뒤덮은 러브버그, 앞으로도 기후 변화에 따라 확산이 더욱 빨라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